할렐루야, 행복하십시오. 성령 충만하십시오. 오늘 큐티 본문은 마가복음 이 장 이십삼 절부터 삼 장 육 절까지입니다. 그 가운데 삼 장 사 절 오 절 말씀. 그들에게 이르시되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과 악을 행하는 것, 생명을 구하는 것과 죽이는 것, 어느 것이 옳으냐 하시니 그들이 잠잠하거늘 그들의 마음이 완악함을 탄식하사 노하심으로 그들을 둘러보시고 그 사람에게 이르시되 네 손을 내밀라 하시니 내밀매 그 손이 회복되었더라. 방금 읽은 구절을 관찰하면 이런 단어가 나옵니다. 안식일. 안식일은 쉬는 날입니다. 좋은 날이죠. 근데 쉬는 게 중요한데 이 유대인들이 수많은 규정을 만들어서 할 수 없는 것과 할 수 있는 것들을 이렇게 구분해 놓았죠. 근데 예수님께서 이날 병자를 고치게 됩니다. 비판하는 그들에게 예수께서 하신 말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어느 것이 옳으냐? 무슨 말입니까? 안식일을 어떻게 지내는 것이 잘 지내는 거냐? 오늘날 말하면 꼭 주일이 안식일과 똑같은 날은 아니지만 주일을 어떻게 지내는 것이 잘 지내는 것이냐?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선을 행하는 것과 악을 행하는 것, 그 다음 생명을 구하는 것과 죽이는 것. 도대체 어떻게 행하는 것이 옳은 것이냐? 무슨 말씀입니까? 선을 행하는 것이 옳다. 생명을 구하는 것이 옳다. 라고 말씀하신 거죠. 그리고는 행동 하나 하셨습니다. 이렇게 돼 있죠. 네 손을 내밀라 하시니 내밀매 그 손이 회복되었더라. 손이 마른 사람을 고쳐주셨습니다. 선을 행하셨습니다. 사람을 구하셨습니다. 그러시면서 우리에게 주신 메시지, 오늘 메시지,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이 옳다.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이 옳다. 예, 안식일에 잘 쉬는 것이 좋습니다. 번잡하게 살지 마시고 일주일에 한 번씩 주일에 잘 쉬십시오. 하지만 어떨 때는 뭔가를 해야 할 때가 있습니다. 선을 행하는 것, 생명을 구하는 것, 그런 일을 해야 할 때가 있어요. 그럴 때는 하십시오. 그게 맞는 겁니다. 그게 맞는 거예요. 읽은 말씀의 한 앞부분에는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었어요. 또 이르시되 안식일이 사람을 위하여 있는 것이 아니요 사람이 안식일을 위하여 있는 것이 있는 사람이 안식일을 위하여 있는 것이 아니니. 마가복음 이 장 이십칠 절이죠.
그러니까 안식일을 위하여 사람이 있는 게 아니고 사람을 위하여 안식일이 있는 것이다. 그러니까 쉴 수 있으면 쉬지만 선을 행하거나 생명을 구하는 일이 급한 일이 있을 때는 안식일일지라도 하는 것이 옳다. 더 적극적으로 쉬는 날, 그 쉴 수 있을 때에 정말 보람있고 사람을 살 수 있는 일이 있다면 하는 것이 옳다 라는 주님의 말씀입니다. 주일에 선을 행할 수 있는 기회가 있길 바랍니다. 그리고 당신의 인생 가운데 정말 내가 쉬기로 작정했는데 갑자기 사람을 살릴 일이 생겼고 사람을 도와줄 일이 생겼다. 짜증내지 말고 하십시오. 주님께서 선을 행하는 것, 생명을 구하는 것이 우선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저경기도 선을 행하고 생명을 구할 기회가 있다면 하게 해주십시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선을 행하고 생명을 구할 기회를 많이 주시고 선을 행하고 생명을 구하고 사람을 구할 기회가 있다면 주저하지 않고 핑계대지 않고 머뭇거리지 않고 하게 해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